예수 부활하다 상.
우와, 크리스마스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반짝반짝.
<laughs> 그렇게 좋아?
그러면 크리스마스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좋아하지. 선물도 좋지만 바로 이분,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이야. 여긴 로마가 차지한 거대한 영토 중 유대인들이 살던 땅이란다. 유대인들은 세상의 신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라고 생각했어.
어? 로마도 이집트도 재밌는 신들이 엄청 많은데 딱 하나의 신만 믿었다고요?
그래. 그리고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믿는 건 큰 잘못이라고 생각했지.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분. 하나님 말씀만 잘 따르면 우리 유대인들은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믿었던 종교, 유대교야.
하나님께선 우리 유대인만 특별히 예뻐하시지. <laughs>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이 세상을 만드셨으면 세상 사람들을 다 예뻐하셔야죠.
바로 그거야. 그걸 알려주실 분이 지금 태어나신 거란다.
아, 와, 이 아기 예수님이요?
그래. 유대인들은 물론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가르쳐 주실 분이시지.
기원 후 29년경 예루살렘.
저기요! 아무도 안 계세요!
에이, 도대체 누구야?
사람이 다쳤어요! 병원 어딨어요?
오늘은 가봐야 소용없다. 안식일에 어떤 의사가 치료를 해.
안식일이요?
그래, 절대 일하지 말고 쉬어야 하는 날이라 이거야. 의사도 일 안 한다고.
그런 법이 어딨어요?
어디게? 우리 유대교 법에 있지.
아저씨! <laughs> 누가 좀 도와주세요!
얘야, 내게 좀 보여주겠니?
네?
병이 싹 다 나았어. 역시 소문대로 예수님은 대단하시구만.
예수님이요?
아니, 그 유명한 예수님을 몰라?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하시기도 했고, 안 못 보는 사람을 보게 하셨대. 죽은 사람도 살려내셨다지 뭐야.
에? 말도 안 돼!
아이, 이렇게 다 나은 거 보면 몰라? 아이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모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덕분이지요.
근데 예수님은 안식일 그거 안 지키셔도 돼요? 의사도 그래서 일 안 한다고.
그건 유대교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거란다.
안식일은 꼭 지켜야 한다고. 봐, 여기 하나님이 지키라고 내려주신 십계명에도 나와 있잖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십계명을 꼭 지켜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지만 안식일을 지키느라 병든 사람이 죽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법도 중요하지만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뭐야, 저 녀석이!
예수님 말씀이 다 맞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화를 내요?
아마 불안해서 그럴 거야.
지금까진 우리 유대교 사제들이 하나님의 법으로 백성들을 편하게 다스렸거든.
그런데 예수가 나타나자 백성들이 예수만 따르는 거야. 에이, 살려주면 안 되겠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아니, 아버지? 지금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나?
그래요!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세상을 구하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시라고요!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다니 용서할 수 없다! 예수를 믿는 백성들이 로마에 세금을 바치지 않고 있습니다.
뭐라?
자기들은 로마의 황제 폐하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며.
니네 유대인들 땅이 우리 로마 땅이 된 지가 언젠데? 로마 황제 폐하가 아니라 딴 놈을 믿는다고?
그러게 말입니다. 자비로운 로마의 황제께서 세금만 제대로 내면 우리 유대인들을 마음대로 살도록 해주셨는데
그래! 그러니까 니네 유대교 사제들이 백성을 잘 다스려야 할 거 아니냐?
이게 다 예수라는 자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입니다만.
응? 오!
죽어라 이래도 매일 배고파요. 유대교 사제들과 로마 군사들이 가져가고 나면 남는 게 없으니.
부자들만 계속 부자가 되고 우린 늘 찢어지게 가난하죠.
사는 게 정말 힘들고 슬퍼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늘나라가 여러분의 것이니 배부르게 먹고 행복해질 날이 꼭 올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듯 이웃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무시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시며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단다. 불행하게 살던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덕분에 희망을 가지게 됐지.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라 거짓말을 하며 사람들을 홀리고 다녀? 끌고 가라! 예! 예수를 십자가형에 처해라!
로마 군사들에게 잡힌 예수님은 어떻게 되는 걸까? 다음 편을 기대해줘.